팩스나 또 스마트폰으로 위임장 사진을 이렇게 착각 찍어서 보내주는 건 또 어떨까요? 이에 대해서 위임장은 원본이어야 한다, 또 이런 판례도 있고요. 뭐 사본도 가능하다, 또 이런 판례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집합건물분쟁연구소의 한재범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관리단집회 시리즈로 찾아왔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저한테 많은 사건, 뭐 소송이나 집회 대행 같은 걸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위임장을 말할게요. 예, 그만큼 중요하고 관리단집회의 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오늘은 이 위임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위임장이 왜 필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당연하게도 관리단집회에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은 구분 소유자나 점유자에 한정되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구분 소유자나 점유자가 직접 집회에 참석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결국에는 몇몇 사람들이 위임을 받아서 대신 의결권을 행사를 하는데요. 이때 필요한 게 위임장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받은 위임장의 효력이 무효가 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종종 있어요. 관리소장이나 관리회사, 비대위 위원 같은 사람들한테서 여차저차 설명을 듣고 위임장을 작성해 줬는데 나중에 법원의 판단을 받아보면 위임장의 효력이 무효가 되고 결국에는 의결정족수가 부족해서 관리단집회 결의가 무효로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권한 없는 사람이 위임장을 받아서일까요? 아니면은 뭐 제대로 제출을 하지 않아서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위임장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지 또 어떤 내용은 들어가면 안 되는지 한번 하나씩 살펴보고 실제 판결에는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뭘 적어야 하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위임인의 정보가 들어가야겠죠. 위임인이 누군지 특정을 해야 하니까 이름과 소유 호실, 주소, 생년월일, 연락처를 기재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당연히 서명, 사인도 빼놓으면 안 되겠죠. 또 다음으로 안건이 있어요. 위임장에 들어갈 핵심 내용이기도 하죠. 관리단집회에서 무엇을 의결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적어야 됩니다. 관리단집회를 소집을 하려면 집회 일주일 전에 회의의 목적사항을 구체적으로 적어서 각 구분 소유자한테 통지를 해야 해요. 그리고 관리단집회에서는 소집 통지한 그 안건에 대해서만 의결을 할 수가 있어요. 집회 당일에 다른 안건을 아, 추가합시다, 아, 동의합니다, 이렇게 해서 안건을 새롭게 추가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위임장에는 집회에서 결의할 안건들이 구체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야 돼요. 또 위임장에는 수임인이 명확하게 표시가 돼야겠죠. 누가 의결권을 행사할지 정하는 건데요. 아무나 가서 대신 해주세요, 이런 식의 위임장은 당연히 안 되겠죠. 수임인의 이름, 생년월일, 주소 정도를 써서 특정 개인을 명시를 합니다. 또 위임장의 작성 시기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이상적인 집회 진행의 순서는 관리단집회 소집 통지를 하고 그 소집 통지서에 첨부된 위임장을 작성을 해서 집회에서 의결권을 행사하는 거겠죠. 그런데 실제로는 집회준비위원회나 관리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의결권을 좀 안정적으로 확보를 하려고 집회 소집 통지 이전부터 위임장을 징수를 해요.
사실 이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실무상으로는 관리단집회 준비 절차에서 가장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게 이 위임장 징수 작업이라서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집합건물법에는 집회 위임장의 작성 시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규정이 없어요. 몇몇 분들은 소집 통지가 있기도 전에 위임장을 받으러 다닌다고 또 비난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때문에 소송에서 집회 소집 통지 이전에 작성된 소위 사전 위임장이나 서면결의서의 효력이 쟁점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판례는 대체적으로 집회 소집 통지 이전에 작성된 이런 위임장을 유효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성 일자는 꼭 기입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어제 받은 건지 작년에 받은 건지 혹은 뭐 삼 년 전에 받은 건지 확인할 수가 없어서 기간에 따라서 위임장 자체가 무효로 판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작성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봤고요. 이번에는 주의사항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는 재위임, 또 위임장을 재사용하는 경우, 또 사후에 수정하는 경우, 또 사본의 효력, 이런 게 좀 문제가 돼요. 먼저 재위임부터 볼게요. 재위임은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이 다시 제삼자한테 위임을 하는 것이에요. 이게 위임인의 의사에 반하는 것은 아닌지 문제가 되겠죠. 어, 기본적으로 위임이라는 것은 상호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내가 A라는 사람한테 내 권리를 위임을 해줬는데 A가 내가 싫어하는 사람 혹은 또 모르는 B한테 내 권리를 다시 위임을 해준다면 저는 당연히 싫겠죠. 그래서 법원도 이 위임장을 받은 사람이 위임인의 의사하고 상관없이 제삼자한테 재위임하는 것은 위임인이 허용하는 것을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어, 다음으로 위임장을 재사용하는 사례를 한번 볼게요. 집회에서 위임장을 가지고 의결권을 행사를 했어요. 그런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해서 안건이 부결이 된 경우가 있죠. 이때 이 사용한 위임장을 다시 동일한 안건으로 하는 다른 집회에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지, 이게 문제가 됩니다. 법원은 서면결의서는 원칙적으로 당해 집회에 한정해서 사용해야 하고, 서면결의서 작성자의 명시적인 동의가 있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서면결의서 재사용을 금지하고 있어요. 위임장의 효력이 어느 범위까지 미치는지는 위임의 취지나 위임장의 기재 내용 등을 구체적으로 봐서 사안에 따라 판단을 해야 합니다. 원칙적으로 위임장의 재사용이나 어떤 위임 의사의 유지에 관한 명시적인 의사표시가 없는 한 위임장의 재사용은 제한적이고 또 엄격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도 위임장을 작성할 때에는 위임장의 안건이 부결되어도 위임 의사가 유지된다는 내용을 명시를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요. 어, 위임장을 또 나중에 수정하는 경우도 또 주의해야겠죠. 서명을 미리 받아놓고 나중에 내용을 보충을 하거나 또 수정을 하면 무효로 판단될 수가 있어요. 공란을 보충할 때에는 위임자에게 연락을 해서 동의를 받아서 보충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무런 설명 없이 임의로 수임인 이름을 변경을 하거나 안건을 변경을 하면 무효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팩스나 또 스마트폰으로 위임장 사진을 이렇게 착각 찍어서 보내주는 건 또 어떨까요? 어, 우리 법원은 이거 어떻게 판단할까요? 어, 이에 대해서 위임장은 원본이어야 한다, 또 이런 판례도 있고요. 뭐 사본도 가능하다, 또 이런 판례도 있습니다. 어, 위임장은 원본이어야 한다는 판례는 위임 여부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위임장은 위변조 여부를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원본이어야 한다, 이런 입장이죠. 어, 대리인이 위임장을 가지고 의결권을 행사를 하려면 관리규약이나 어떤 집회 소집 통지서에 특별히 사본의 소지를 허용하는 규정이 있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원칙적으로 위임장 원본을 소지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어, 다음으로 위임장은 사본도 가능하다, 또 이런 판례가 있는데요. 위임장에 자필성명, 서명, 주민번호, 주소, 연락처 이런 기재가 있어서 위임인의 진정한 위임 의사를 확인할 수가 있다면 사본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위임장 원본을 요구하는 이유가 위변조 여부를 쉽게 식별을 해서 위임 여부를 명확하게 판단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위임장 원본 제시 역시 당사자의 위임 의사를 확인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따라서 다른 방법으로 위임인의 위임 의사를 확인이 된다면 사본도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위임인의 성명, 생년월일, 주소, 연락처, 이건 개인정보죠. 그래서 타인이 그 내용을 쉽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위임장에 자필성명이나 서명, 생년월일, 주소, 연락처 이런 기재가 있어서 위임인의 진정한 그 의사를 확인할 수가 있다면 사본도 유효하다고 봅니다. 어, 집합 건물에서는 상당수의 구분 소유자들이 외부에 거주하는 경우가 많죠. 이 때문에 직접 구분 소유자를 대면을 해서 위임장 원본을 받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실무상으로도 팩스나 사진 전송, 이메일 등을 통한 사본 형태로 위임장을 징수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또 현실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위임 의사를 확인할 수 있도록 위임인의 정보를 기재를 합니다. 보통은 이름과 호수, 주소, 생년월일, 연락처 이렇게 기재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두 번째, 안건은 구체적으로 명시를 합니다. 포괄적 위임이 금지되는 건 아니지만 안전하게 미리 다 정하는 게 좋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수임인 지정은 특정 개인으로 구체적으로 적고요. 서명도 잊지 마시고 작성일자도 반드시 작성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재위임은 원칙적으로 금지가 됩니다. 다섯 번째, 위임장을 재사용하려면 문구를 기재를 합니다. 여섯 번째, 사후 수정은 동의를 받아서 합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관리단 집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위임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최근에는 전자서명에 의한 위임장이 좀 활용이 되면서 어, 서면 위임장 작성의 부담감은 조금은 덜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소송에서 자주 문제되는 게 이런 서면 위임장이니까 준비 단계부터 꼼꼼하게 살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